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솔라나 관련돼서 OG 프로젝트 하나를 가져왔는데 이벤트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빈집에 가까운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든지 airdrop 작업은 빨리 진행할수록 더욱더 큰 유리한 위치에 선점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알고 계시겠죠? DFlow 같은 경우에는요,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이제 파클을 이전에 진입을 했었습니다. 현재 장외거래가에서 보시면요, 1포인트당 3원 정도의 현재 장외거래가에 형성되고 있고요. 물론 이 장외거래가는 최대한 저렴하게 매집하기 위해서 저렴하게 이제 찍히긴 하겠지만 거래소 상장돼서 만약에 펌핑이 온다. 그럼 뭐 3원, 뭐 4원, 포인트당 5원까지도 뭐 갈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불러일으킬 만한 충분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장외거래에서 장외거래 또는 이제 OTC 마켓 그리고 포인트 마켓 이렇게 같이 이루어져 있는 whales 마켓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리 airdrop 작업하고 있는 거 포인트 기반으로 어느 정도 할당될 것 같은지 예상해 볼 수 있는 좋은 사이트 있으니까 여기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파클도 우리가 이전부터 초기에 진입을 해놔서 남들보다 포인트를 이제 최소 15% 이상 받고 있고요. 그리고도 지금 진입한 유저들보다 당연히 유리한 구조에 지금 받고 있죠. 그리고 또 NFT도 같이 구매하셨던 분들이라면 영상으로 안내드렸을 때는 개당 7솔 정도 됐는데 현재는 20솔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가격이 올라서 팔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팔면 되고요. 나는 포인트 끝까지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들고 계시면 됩니다. 저는 당연히 그냥 들고 갈 거고요. 그래서 이 NFT를 가지고 추가 또 포인트 boosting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또 뭐 추가적인 혜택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정도도 나중에 좀 지켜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Flow도 역시나 이벤트가 오픈된 지 일주일 정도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DFlow를 알아봤더니 코인베이스와 서클, 윈터뮤트 등으로부터 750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 해당 이 DFlow 같은 경우에는요, 텔레그램에 이제 유트로님이 먼저 공유를 해주셔서 그 내용을 먼저 받아봤고요. 생각보다 고품질의 정말 숨겨져 있는 꿀통들을 많이 안내를 해주셔서 해당 유트로님의 글을 자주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Flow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라나 체인의 유동성 레이어를 구축하기 위한 프로젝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프로젝트 자체가 21년도부터 빌딩해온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렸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같은 시간대에, 비슷한 시간대에 구축한 파클이나 드리프트도 역시나 OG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 DFlow도 그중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얼리 액세스 프로그램이라 해서 현재 Phase Zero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솔라나 계열 자산, 뭐 솔라나라든지 솔라나 체인의 USDC, 뭐 솔라나의 주피터 등등 해당 지원되는 토큰들을 입금하게 되면요, XP라는 걸 지급하게 줍니다. 물론 이 XP는요, 입금한 자산 금액에 따라서 차등으로 지급해주고요. 그리고 또 먼저 입금한 유저들에게 가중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파클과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인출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phase zero 기간 동안 유지를 안 하고 만약에 중간에 인출을 하게 되면 적립된 이제 경험치를 잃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phase zero 기간 동안은 예치를 해놓고 가만히 있어야겠죠. 이 기간이 종료되는 기간은 아직 알려진 바는 없지만 크게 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준비물은요, 솔라나 계열 팬텀이나 백팩 지갑에 입금할 솔라나 자산을 준비하면 되는데, 최소 기준은 없는데 한번 transaction 남겨서 넘길 때 최소 5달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홈페이지에. 그래서 최소 5달러 이상은 돼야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의 목표로는요, 최소 phase zero 기간 동안 예치해 두기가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돌아보시면요, 조기 접속이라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제 접근한 IP에 따라서 언어 선택이 되는 것 같은데, 한글로 보면 뭔가 굉장히 디자인이 scam같이 보여서 그냥 영문으로 변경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문으로 해서 얼리 액세스 버튼 눌러주시면 코드 입력하라고 뜰 겁니다. 코드가 있어야만 진입이 되는데 코드는 영상 설명란에다가 또는 댓글에다가 남겨드릴 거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그 코드는 일회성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수정해서 최신 코드로 수정해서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입금을 하면 되는데요. 일단 처음에는 이제 입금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오늘 업데이트가 되어서 솔라나 자산을 입금하는 데 있어서 반영이 금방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잘 넘어가는지 확인하고자 한 400달러 정도 상당 입금했는데 랭킹이 6700등입니다. 굉장히 유저들이 얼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leaderboard 들어가 보시면요. 자, 이렇게 랭킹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XP를 얻기 위해서는 자산을 예치를 해야 되는데 리워드 탭 들어가 보시면 deposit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토큰 지원되는 할당되는 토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솔라나를 넣고 싶으면 main deposit 할 수 있는 그 솔라나 입금 주소가 있을 겁니다. 우측에요. 근데 저는 이미 한번 입금을 해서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보시면 deposit에 자, 주소 있죠? 어드레스가 이게 솔라나 입금 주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소로 여러분들이 솔라나를 넣으셔도 되고요. 반대로 토큰을 넣고 싶다. 그러면 토큰에 여러분들이 지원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contract 주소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주소로 여러분들이 솔라나 체인에 지원되는 자산 넣으시면 됩니다. 뭐 USDC, 뭐 주피터, 솔라나 관련된 자산을 이 한 주소로 넣으면 인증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건 전부 설명을 드렸고요. 드리프트에서 제가 이제 수수료 녹이기 작업 외에 일단 USDC 풀에다가 예치를 해놓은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언락이 되면 그 자산을 가지고 최근에 이제 백팩 거래소에서 수수료 작업을 해놨고요. 그걸 가지고 와서 이제 여기 디플로에다가 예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판단하에 진입 여부를 고민해 보시고요. 뭐든지 먼저 진입하는 게 이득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프로젝트에 있어서 참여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DFlow 관련돼서 소식들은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